메리 크리스마스. 네, 우리 옆에 분들하고 같이 인사하도록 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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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쁜 성탄입니다. 복된 성탄절의 이 축복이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아기 예수가 베들레헴에서 나신 성탄절입니다. 거룩한 탄생이라고 하는 뜻이지요. 이 거룩한 성탄은 사실은 항상 우리의 통념을 깨뜨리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하늘이 아닌 땅에 오셨습니다. 왕궁이 아닌 유대 땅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작은 촌동네로 오십니다. 이름 있는 명의의 손을 빌지 않고 평범한 가족의 품에 나오십니다. 좋은 병원, 호화로운 요람으로, 요람으로 오시지 않고 초라한 구유로 오셨습니다. 온 세상의 구원자가 높은 곳이 아니라 이렇게 낮고 낮은 곳으로 오셨다고 하는 이 사실은 높은 곳에만 눈독 들이고, 눈독 들이며 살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여러모로 돌아보게 만듭니다. 그뿐 아니죠. 이 성탄의 순간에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을 생각하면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 어떤 삶의 모습을 추구해야 될지 명확해질 것 같습니다. 성탄 기사를 보면 성경에는 두 부류의 아주 특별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의 동방박사, 그리고 누가복음, 오늘 함께 복음서 말씀을 읽었는데 거기에 목자들이 그 주인공입니다. 외견상으로 보면 이 목자와 동방박사들은 상당히 큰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쪽은 박사들이고 한쪽은 그냥 들판에서 양을 치는 목동들입니다. 사회적인 신분으로 따지면 급이 전혀 다른 것 같지만 사실 이렇게 전혀 다른 사람들이 아기 예수의 탄생이라고 하는 그 장면 한가운데 서로 모이게 됩니다. 동방박사부터 볼까요? 사실 요즘은 박사라고 하는 말이 너무 흔해서 이 박사가 도대체 무엇인지 잘 모를 것 같습니다만, 어찌되었건 이 목자들보다는 뭔가 좀 많이 배운 듯한 그런 티가 나기는 합니다. 하지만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동방박사라고 할 때 이 동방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그 당시엔 페르시아를 뜻하는 것이었고, 박사라고 우리가 한글로 번역된 이 원문을 보면 마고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뜻은 점쟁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 이 말은 무슨 뜻인고 하니 하늘의 별을 보고 운세를 점치는 페르시아 점쟁이라고 하는 말이 바로 동방박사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사람들이 별을 따라 성탄의 밤에 예수 앞에 찾아오게 됩니다.
이 동방박사가 예수를 찾아왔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중요한 포인트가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은 선민의 땅 유대가 아닌 이방인의 땅에서 찾아왔다는 것, 그리고 거룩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 용한 점쟁이들이 예수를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제가 유대인이라면 사실 이 장면은 매우 기분 나쁜 설정인 것 같습니다. 저주받은 이방인들, 게다가 부정타는 점쟁이들이 이 하나님 아들의 탄생을 가장 먼저 발견하고 찾아왔다는 것은 선민들의 자존심을 아주 뭉개뜨리는 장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들의 탄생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믿고 율법을 잘 지키는 그런 선민들에게 들려야 마땅하지요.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엉뚱한 곳, 엉뚱한 사람들이 이 성탄의 소식을 가장 먼저 듣게 됩니다. 되도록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복음이 들려야 한다고 하는 그런 원칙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웬만하면 이런 거리끼는 소식은 사실 이 마태복음서 기자가 좀 숨겨놓고 좀 덮어놔도 될, 될 만한데, 이 복음서 기자는 보란듯이 오히려 이방 땅에 점쟁이들이 먼저 이 소식을 들었다라고 하면서 큰 소리로 외칩니다. 하나님 아들의 탄생을 이방인이, 그것도 점쟁이가 제일 먼저 보았다고 성경은 아무 거리낌 없이 오히려 더 큰 소리로 외칩니다. 이런 방식의 성탄 소식은 사실 유대인들이 들으면 분명히 속이 꼬일 만한 그런 스캔들입니다. 그러나 이방인의 편에서 본다면 전혀 반대되는 상황이 되겠지요. 거룩한 탄생의 비밀이 우리의 예상 밖에 있던 사람들에게 주어졌으니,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낙인 찍혔던 사람들, 나는 정말 가망 없어 라고 했던 모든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이 약속되었다라고 하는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이 바로 이 성탄의 소식이 됩니다. 목자는 또 어떻습니까? 우리는 목자를 떠올릴 때 푸른 초원에서 흰 양무리를 산들거리는 그 바람에서 양, 양무리를 치면서 산을 오고 가는 그런 목가적이고 낭만적인 직업으로 목자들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에 나오고, 나오고 있는 이 목자들은 그런 삶, 삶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유대인의 율법 가운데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안식일조차 쉴 수 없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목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상식적으로 한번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유대인들에게서 율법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안식일법이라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런데 이 안식일을 잘 지키려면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안식일에는 음식도 절제해야 되고 걷는 거리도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절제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가축들은 어떨까요? 가축들은 뭐 안식일 지킬 필요가 없잖아요. 먹는 거 금식할 수 없잖아요. 풀 뜯으러 계속 나가야 되잖아요. 배고프면 먹어야 되잖아요. 사람과 달리 이 가축인 양은 안식일이건 뭐건 그거하고 상관없이 먹어야 됩니다. 안식일이라고 해서 양을 굶길 수는 없는 노릇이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사람은 안식일을 잘 지켜야 되는데 양은 안식일을 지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잘 지키려고 했던 사람들이 기발한 생각을 하나 고안해내는데, 그것이 뭐냐면 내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안식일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을 고용하면 되겠구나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안 지켜도 될 만한 사람들, 하나님의 율법보다도 먹고 사는 게 훨씬 더 급한 사람들을 고용을 해서 목자로 쓰게 됩니다. 그러니 양치는 사람들은 안식일보다도 먹고 사는 게 더 중요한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율법인 안식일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을 구약의 사람들, 유대인들은 가장 불경한 사람으로 그렇게 낙인 찍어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사회에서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불법하면서 사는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자기들의 사회에서 언제든지 소외시키며 살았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소위 죄인이라고 하는 말이 바로 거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 죄인이라고 하는 그 딱지를 가슴속에 새기고 매일 아프게 살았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바로 사회에서 소외당하던, 바로 가난하고 가난하던 목자들이 바로 이 대표입니다. 그런데 성탄의 소식이 참으로 놀라운 것은 다른 사람들이 아닌 바로 이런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이 거룩한 성탄의 소식이 들려졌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지체 높은 유대인이나 율법을 잘 지키는 그런 경건한 종교 지도자에게 들려진 것이 아닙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은 안식일조차 지킬 수 없었던, 불경하다고 내밀쳐 놨던 들판의 목자들, 저 이방 땅의 동방 박사들이었습니다. 목자와 동방 박사들이 이 성탄의 신비를 가장 먼저 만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를 이미 성경은 오래전부터 약속해 놓았죠. 오늘 우리는 이사야 오십이 장의 말씀을 읽었는데 구 절 말씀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황폐한 곳에서 기쁜 노래소리가 나게 하며 슬픈 자를 위로하며 그의 백성을 건져내기 위함이라 라고 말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에서는 주님께서 인자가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인자가 이 땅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해서 왔다라고 말입니다.
베들레헴 성탄의 그 자리에, 그 순간에 바로 이렇게 잃어버렸던 사람들이 초대받고 모이게 됩니다. 구원받을 수 없다고, 가망 없다고 믿어졌던 그 이방 땅의 점쟁이들, 안식일조차 지킬 수 없는 저 불경하고 냄새나는 목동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시는 성탄의 그 순간에 초대받게 됩니다. 그렇게 모인 성탄의 자리에 하늘 위에서 천사들이 찬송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말입니다. 이 순간 이 베들레헴 탄생의 자리를 다시 한번 가만 생각해 봅니다. 가장 이질적인 것들이 아기 예수 앞에 모이고 그 자리에서 서로 다른 모든 것들이 하나가 됩니다. 부정하고 흉하다 했던 모든 것들이 아기 예수 앞에서 귀하고 거룩하게 만나게 됩니다. 하늘과 땅, 유대인과 이방인, 배운 자와 배우지 못한 사람, 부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 모두가 다 아기 예수 앞에 하나 되어 찬송합니다. 성탄이 주는 신비가 바로 이런 것 아닐까요? 서로 다른 것들, 결코 하나가 될 수 없다고 믿었던 것들이 예수 앞에 모여 넉넉히 수용되고 받아들여지고 하나 되는 것, 그것이 성탄의 신비입니다. 아름다운 장식, 거룩한 예배, 즐거운 캐롤이 성탄의 목적이 아닌 건 분명합니다. 우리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여전히 불의와 시련의 소식이 끊이지 않습니다. 세계 도처에서 기아와 테러, 전쟁의 소식이 끊이지 않습니다. 정치의 장에서는 이득에 밝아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기들의 이득만 탐하는 북새통이 되어버린 지 오래입니다. 사회는 극단적인 이기주의에 빠져서 갈수록 부익부, 빈익빈이 심화되고 양극화라고 하는 중병이 나을 기미가 보이지를 않습니다. 청년들의 미래는 더욱 어두워지고 있고 결혼을 꺼리는 젊은이들은 점차 증가합니다. 아이들은 더 이상 흙을 밟고 놀 시간과 땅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노인들은, 노인들은 삶의 의미를 점점 잃어갑니다. 이곳저곳에서 내 탓이요, 내 탓이요 하며 인정하는 그 소리 대신 니 탓이요, 니 탓이요 하는 소리만 높아집니다.
이 세상은 아무리 보아도 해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탄의 이 사건은 여전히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고 가르칩니다. 다만 가장 이질, 이질적인 것들을 하나 되게 만드는 것, 이 성탄의 신비, 예수의 신비가 바로 우리 안에 있는지 오늘 이 시간 되묻게 됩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고 칼을 녹여 보습을 만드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가 진실되게 올 한 해 붙잡고 살았는지 스스로 물어보게 됩니다. 교회가 예수의 몸이라고 우리는 매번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이 교회가 예수의 몸이라면 바로 이렇게 하나 되는 신비가 우리 안에서 체험되고 있는지 되물어야 됩니다. 이 자리에 우리 모두는 출신 성분, 직업, 성격, 얼굴, 그 무엇 하나 같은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함께 모인 것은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 때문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에게 남은 과제는 이질적인 것들이 조화롭게 소통되고 하나 되는 그 신비, 즉 예수 안에 우리가 있는가 하는 것을 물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탄의 시간에 우리는 예수 안에서 서로를 배려하며 용납하고 서로의 상담자, 지지자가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예수 안에서 서로의 짐을 나누며 함께 손을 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모든 일치의 근원이 바로 베들레헴에서 나신 성탄의 예수이심을 고백하는 그런 거룩한 사귐의 공동체, 위와 아래, 높고 낮음, 내 것과 너의 것, 거룩과 속된 것의 모든 경계 대신 그리스도 예수 때문에 살아있는 것 그 자체를 귀하게 여기며 정의와 평화를 추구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천 년 전 우리에게 오셨던 것처럼 오늘 이 세상엔 화해와 위로의 따뜻한 손길을 절실하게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들에게 따뜻한 사랑의 가슴을 품고 나누는 것이 진정 주님이 이 땅에 성육하신 진정한 의미임을 깨닫는 복된 성탄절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분열된 세상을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에게 위로와 평강을 주시며 우리의 부족함을 진실로 깨닫고 구원을 소망하는 모든 죄인들에게 주님 주시는 성탄의 신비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서로가 다름이, 서로의 다름이 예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일치되는 이 신비가 우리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탄의 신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